아, 예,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입니다. 아, 지금 시각이 한 네 시 십 분, 십오 분? 그쯤 됐네요. 원래 세 시 반에 나오는데 오늘은 주말이라 좀 뒤척이다가 잠이 들었네요. 아, 예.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네. 예, 미라클 모닝 여덟 번째죠. 삼백삼십팔. 맞나? <laughs> 삼백삼십팔 번째 영상이고요. 그리고, 어, 삼백삼십팔 번째 영상, 그리고, 네, 다이어트는, 다이어트는 지금 칠십삼 일째 된 것 같습니다. 칠십삼 일째. 예, 오늘 아침에 뛰기 전에 체중을 쟀는데, 네, 최저를 기록했네요. 칠십삼 킬로그램. 어제 달리기를 하고 들어가서 체중을 잰 게 칠십삼 킬로그램였거든요. 칠십삼 점 영. 근데 오늘, 네, 드디어 지금 칠십삼 킬로그램. 아마 달리기를 하고 오면 좀 빠지겠죠? 네. 아, 오늘은 그, 오늘 특이한 날인데, 오늘은 그 막내 딸아이가 그 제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콘서트를 예매를 해놨어요. 예매. 아, 예. 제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콘서트가 동물원의 콘서트거든요. 가수 동물원 밴드. 예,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부른 동물원 밴드의 콘서트인데, 예, 동물원 밴드가 단독으로 콘서트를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 같이 하더라고요. 그, 근데 그 같이 하는 그 가수들이 그들도 너무 좋아서 그걸 예매를 했더라고요. 예, 동물원, 그리고 자전거를 탄 풍경, 그리고 여행 스케치, 세 팀의 콘서트, 합동 콘서트를 예매를 해놨습니다. 한, 한 거의 두 달 전에 예매를 해서, 예, <laughs> 오늘 다섯 시에 콘서트를 보러 갑니다. 아유, 고맙죠? 음, 언젠가 그렇게 가야지 가야지 생각했는데, 생각했는데, 그, 제가 스스로 가기는 좀 내키지 않았고요. 그런데 막내가 이렇게 또, 이제 올해 지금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인데, 아유, 그 녀석이 이렇게 고맙게 하네요. 네, 에, 집사람은 결혼식, 친척 결혼식 때문에 저 순천에 내려가 있고, 예, 둘째 녀석은 지금 직장 다니느라고 힘들어 하고 있고, 오늘은 쉬는 날이네. 예, 푹 쉬라고 좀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어, 어제 건강검진을 이제 받고 이제 모처럼 쉬는 날인데, 아유, 공부를 해야 된다고 책을 폈는데 많이 하질 못했어요. 큰일 났어요. 자, 오늘 만약에 네, 운동을 끝내고 오늘 지금 보람있게 보낸다 하면 저는 도서관을 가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도서관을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도서관 가기가 또 싫어, 싫어지네요. 네, 오늘도 네, 성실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네, 도서관을 가고 가는 동안 예, 저 강의, 듣기 강의 듣고 이렇게 성의를 보여야 그래야 합격하더라고요. 아, 예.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토요일, 예, 막내가 고맙게 예매해준 콘서트를 보는 날, 그 전에 집이라서 공부를 안 하게 되는데 그 게으름을 극복하고 도서관을 가서 몇 시간이라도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 새벽이 이제 아직도 더운 것 같아요. 네, 이제 가을입니다. 본격적으로 비염이 아주 심해지는 거 보니까 가을은 가을입니다. 자, 오늘 성실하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가야 됩니다. <laughs> 화이팅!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